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다음에 이제 여기는 아이케어 인터뷰 합격 후기인데, 이 후기가 우리 선생님이 너무나 이렇게 감동스럽게 적어주셔갖고 제가 올려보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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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아, 너무 축하드려요.
그러니까, 엔클렉스 저번에 바로 합격하고, 그 다음에 아이케어하고 계약했는데, 하여튼 인터뷰 내용 보면요.
아이케어 네, 인터뷰 합격했다고. 네. 네.
자, 선생님이 한번 봐주세요.
네. 네, 제가 읽어볼게요.
응,
그 인터뷰에는 자시 사장님만 들어오셨대요. 약속 시간이 11시였는데 11시 5분 되어도 안 들어오셔가지고 좀 당황스러웠는데 자시 사장님께 미팅룸에 기다리라고 했는데 아무도 없는 것 같다고 이메일 보내고 나니까 바로 이제 접속해 주셨대요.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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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미안하다고 하시면서 사과하시면서 그렇게 만났다라고 하셨고 첫 번째로 한국이 요즘 시끄럽잖아요. 좀 계엄 때문에 <laughs> 시끄럽잖아요.
<laughs> 벌써 끝까지 알고 있어?
네, 이슈가 있잖아요.
<laughs> 어, 어,
그래서 뭐 어제 하루는 어땠냐, 뭐 괜찮냐 이렇게 안부 인사부터 이제 간단하게 한 다음에 그래도 많은 사람들이 원하는 대로 좋은 결과가 나왔다고 하니까 뭐 이전 대통령이랑 지금 대통령 중 뭐 누구를 지지하느냐 이런 가벼운 정치 얘기를 하면서 뭐 예, 긴장을 되게 풀어주시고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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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잘 됐다. 어, 어,
그리고 나서 제가 지금 어떤 일을 하고 있는지 물어보시길래 이제 준비한 이제 자기소개를 해야겠다 싶어가지고 자기소개 이렇게 했다고 하셨고요.
어, 어, 어.
그리고 자기소개 들으시더니 한국에 아는 단어가 있다라고 하면서 대박이라고 하셨대요.
우리도 대박 나야 돼.
<laughs> 대박이라고 하셨대요.
대박.
그래서 Your English is impressive 하면서 분위기가 더 활기차게 진행되었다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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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 쌤 영어를 좀 잘해요, 또.
잘하시는구나. 칭찬도 받으셨네요.
그러니까 한국의 큰 병원에서 지금 국제학부 근무하고 있거든요.
음. 오.
그러니까 이렇게 영어를 항상 하고 병원에 근무하고 있어요.
오,
그러니까 이렇게 문화를 교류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요. 문화 얘기를 하고 정치 얘기도 하고 이슈 얘기도 하면서 그러면서 이제 받은 질문은 영어 공부 어떻게 했어요?
그렇죠. 영어 잘하면은, 어, 어, 어,
미국랑 누구랑 같이 올 거예요? 미국에서 친척이나 뭐 가족이 있냐? 그리고 와본 적 있냐?
어, 어, 예, 그렇죠.
이런 이제 질문들을 좀 몇 가지 했다라고 해요. 그리고 나서 이제 사장님이 널싱홈 RN으로 일하게 되면 구체적으로 내가 어떤 일을 하게 되는지 근무 시간, 근무 조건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이렇게 잘 해주셨다라고 했고 오퍼를 곧 보낼 거고 그 이후에는 어떻게 어떻게 진행이 될 거야 라고 설명을 되게 디테일하게 해주셨대요.
어, 어. 그러니까 우리가 CEO가 이렇게 직접 다이렉트로 인터뷰를 하고 그다음에 일단은 좋은 점을 가르쳐주고 그다음에 뭘 도와줄 것이라고 얘기해주고 이런 문화가 저는 너무 좋아요.
음, 음, 음. 네. 이게 정석이잖아요, 원장님.
어.
근데 지금 어떤 데, 이런 게 없, 아니, 종이 페이퍼로요.
그렇죠, 그렇죠. 근데 어느 에이전시도 CEO가 없어요.
그냥, 그치.
그러니까
그 종이 페이퍼로 그냥 사인하고 끝이고요. 이런 인터뷰도 없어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게 유대인인데 그래서 유대인 얘기했네요.
네. 네.
한번 볼까요? 응.
네, 그리고 한국 간호사들이 매우 열심히 일을 하고 성실해서 한국 간호사들을 좋아하고 그리고 한국 사람들이 상대방을 존경하고 예의 바른 점이 우리 유대인과 비슷해서 한국 사람 너무 좋다 이렇게까지.
예. 이 사람이 진짜 되게 자기 민족과 연결해 준 게 어, 최고의 칭찬이죠.
<gasps> 너무 이거 최고의 칭찬 아닌가요? 네, 최고죠.
그래서 난 또 이 말 들으면서 우리 한국 간호사들 또 계약 파기하고 영어 안 하고 가면 나 어떡할까 싶어 걱정이 생긴 거예요.
음. 아유, 안 돼, 안 돼, 안 돼. 아니에요. 이렇게 호의적인데.
그러니까 자기 유대인 문화와 같다.
예.
유대인들은 어, 어, 어,
자기 인종 같다고 자기가 자기 유대인과 같다라는 최고의 이렇게 칭찬을 해주시면서 그러니까 유대 관계를 어쨌든 이렇게 만든 거잖아요.
네, 최고의 칭찬이에요. 그렇죠. 그리고 자기 유대인들이 자기 세계 최고다고 생각하는데 다른 인종 무시하는데 이 우리 쌤하고 같이 유대인과 비슷해서 한국 사람 좋다 한다 그러니까 저 너무 황송하네요.
어. 음. 네, 맞아. 음. 너무 감사해요, 정말.
네네, 예.
네. 아무튼 축하드립니다.
아, 선생님 감사해요.
<laughs> 네, 그리고 네.
그래서 보면은 긴장돼도 뭐요, 그죠?
음.
인터뷰 예상 질문만 열심히 예.
인터뷰 예상 질문, 긴장이 많이 되었었는데 이게 일상 대화 하듯이 그냥 원장님이 주셨다는 저희가 인터뷰 예상 질문 다 드리잖아요.
인터뷰 팁을 주잖아.
근데 그 질문만 열심히 연습해도 충분할 것 같다.
그렇죠.
이렇게 얘기하셨습니다.
맞아요.
<laughs> 네.
아유, 너무 감사해요, 선생님. 이 선생님 덕분에 또 유대인하고 같은 문화가 비슷하다는 걸 일년 인장은 그래서 이 보통 유대인도 그런 말 안 하죠.
최고 칭찬. 안 해요, 잘 안 해요.
말 안 하고 그냥 흠 이럴 수도 있는데 너무 감사해요.
안 해요.
하여튼 선생님 덕분에 또 우리 간호사들도 또 더욱 유대 관계가 좋아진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이게 다음 아이케어 인터뷰 때 영어 잘해야 되지 않아요? 막 긴장되고 막 어려워하고 무서워하고 막 그러신데 그러지 않으셔도 되실 것 같아요.
어, 어, 어. 그렇죠, 그렇죠.
네.
아, 진짜 이 문화까지 연결할 수 있어서 너무 전 너무 감사해요.
맞아요. 네, 축하합니다.
네네. 축하합니다.
아, 그리고 원장님, 이게 좀 요즘에 좀 몇 개 올라와가지고 저도
네. 요즘 호주 간호사 너무 막 유튜브 많이 올라가는데 아, 좀 막 머리가 아파요.
너무 저도 궁금하고.
어떻게 이렇게 자기 인생을 그렇게 이렇게 위험스럽게 하는지.
이거 너무 위험한데 이거 저도 한번 팩트 체크를 좀 해보고 싶었거든요.
어, 예, 그쵸, 그쵸.
이거 호주 간호사 하기 쉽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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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막 이 얘기를 하면서 근데 이제 여기서 이제 호주 간호사 했던 사람이 자기 이제 소개를 막 해요.
어, 어, 어.
유튜브나 어디 블로그에서 한국 병원 경력으로 저 호주에 입사했어요라고 자랑하면서 올려요.
그쵸. 어머, 자랑하죠. 어, 어,
올려가지고 이제 그럼 사람들이 궁금해하잖아요. 아, 어떻게 호주를 가시게 됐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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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쵸.
하면서 물어보잖아요.
어.
그러면은 영어 경력, 취업 관련된 병원 정보 이런 거 아무도 저한테 묻지 말아주세요.
그 병원을 모르고 병원 안 가르치고 한다는 것은
이러면서 묻지 말래. 네, 묻지 말래요.
너무 무섭죠. 어.
궁금하잖아요. 아니, 지금 어느 병원에 있고, 시급이 얼마고, 복지가 어떻고 궁금하잖아요.
내가 돈을 얼마 받고 이렇게 해줘야 될 거잖아요. 어, 어, 그렇죠.
근데 그런 거 묻지 말래요. 나 호주에서 지금 일을 하고 있는데, 자랑을 하는데, 나한테 정보는 묻지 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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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렇게 좀 이상하잖아요. 그래서 좀 알아봤거든요. 호주 간호사 되려면. 근데 이게 영주권이 아니라, 네, 워홀 비자였어요.
워홀 비자예요. 워홀 비자는 진짜 있잖아요.
네.
간호사 비자 아니에요.
이거 그냥 잠깐 아르바이트 하려고 가는 거잖아요.
어, 워홀. 그리고 그게 이제 워홀 비자가 너무 위험해갖고 산업인력공단에서는 워홀 비자를 옛날에 그 해외 취업 청년 취업 지원금을 줬거든요.
음. 음.
워홀 비자 안 주고 있어요. 워낙 문제가 많아갖고.
어.
근데 워홀 비자로 미국 병원에 취업할 수 없거든요.
어.
근데 이게 병원 취업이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어요.
네. 이런 루트가 없어요. 워홀 비자로 한국 병원 경력으로 그쪽 병원에 취직한다.
음,
이게 이런 게 없거든요. 정해진 게 없는데 그래서 조금 이상하다 생각해가지고 좀 더 알아봤더니 어떤 사람은 워홀로 처음 와서 아는 언니랑 왔었나 봐요.
그쵸, 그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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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언니는 6개월 만에 한국으로 떠났는데 자기도 이제 한국 가려고 했는데 이게 뭐 그 언니랑 뭐 경쟁 그런 게 있나 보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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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마음 한구석에 뭔가 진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자기는 1년 채우고 가자 해서 그냥 워홀 비자로 그냥 일하면서 참고 있다.
참고 있구나.
이렇게 뭐 얘기를 하셨다고 하는 거 있고 그리고 추천해주지도 않았어요.
어, 어. 예, 예.
그냥 워홀이 이게 스트레스 심하게 받아가면서 해야 될 정도로 이렇게 같이 있는 경험인지 잘 모르겠다.
예.
이런 후기가 또 있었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아, 저는 옛날에 캐나다 이민도 했거든요. 사우디도 했고, 그 다음에 다 했는데, 자, 호주는 진짜 제가 이렇게 영주권 받는 게 되게 힘들거든요.
음, 음, 음.
그래서 보통 3년, 4년 기다려야 되는데, 바로 입사했다가 놀랬는데, 5월 비자니까 제가, 아이고, 젊은 청춘에 어떻게 5월 비자로 갈까 걱정을 해요. 그죠? 그 이유가 뭘까?
네.
옆에 있네. 선생님 summary 해놨네요.
아니 이게 summary를 해서 이게 다시 확실히 뒤에 이게 여기 있는데 이게 NCLEX는 필요가 없기는 해요.
엔클렉스가 필요 없다고? 아까 한번 볼게요. 예.
그러니까 공부를 안 해도 되기는 해요, 솔직히.
그게 엔클렉스, 아, 시험 안 친다는 것 때문에.
에, 시험은 안 쳐도 되니까 그냥
아, 엔클렉스 준비 개나 소나 합격할 수 있는데, 진짜.
공부 안 해도 되니까 쉬운 거긴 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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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갈 때 내가 그냥 한국 간호사 면허증으로 가도 되니까.
음, 음.
그리고 근데 영주권은 필요 없다. 워홀 비자 신청만 해서 그냥 승인만 되면 떠나면 되니까요.
아니, 근데 영주권 필요 없으면 의료인으로 인가가 안 돼요. 이게 우리가 프로페셔널 의료인이기 때문에 그게 영주권이 없으면은 그 나라에서 의료인으로 인가를 안 해주는데 어떻게 병원에 취업하는지 그게 이상하고, 그 영주권 오기 전에 AN으로 취업하는 경우도 있었는데 하여튼 그렇지는 않겠죠.
예. 네. 예, 정규직이 아니죠. 네.
이 쌤이 호주 간호사로 갔다.
이게 간호사가 아니라 어떤 사람 어떤 얘기 들어보니까 간호 보조 개념으로 가는 거다라고 하는데 예, 본인은 근데 간호사로 취직했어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그 무섭네요. 어, 어. 그 영어 시험은 치네요, PT로.
영어는 PT는 기준은 요구를 해요. 영어는 고유주 요구한다고 하더라고요.
어. 그 호주 간호대학 졸업장 있어야 되는데 없다.
네, 이게 워홀 비자니까 영주권이 있으려면 호주 대학을 꼭 나와야 되는데 워홀 비자는 그런 거 필요 없이 요구를 안 한대요.
그렇지, 그렇지.
그리고
그럼 우리가 미국에 AN으로 가면은 영주권 안 주거든요.
A, 예,
그 다음에 뭐 미국 라이센스 시험 안 쳐도 되거든요.
네.
똑같은 거 아니에요.
그런 거예요, 그런 거예요.
그럴 바에 미국 가는 게 더 낫지.
아, 그래서 이거 왜 이렇게 가는지 모르겠는데, 다시 정확하게 좀 알아보면은, 이게 전문적으로 좀 알아본 거 좀 어려운 말이긴 한데, 이게 뭐 191 비자가 3년간, 이게 그러니까 영주권 이제 신청을 하려면요, 호주 영주권 3년간의 특정 인컴을 벌어야지 신청한 또 비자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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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또 이거를 받기 전 또 491 비자를 또 받아야 된대요.
어,
뭔가 뭐 저도 복잡해서 잘 모르겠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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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도 진짜 어렵네요.
예, 근데 491 비자는 쉽게 외국인한테 안 준대요. 왜냐하면 해당 주에 그 대학을 졸업한 사람만 주는 거지.
어, 아, 그치, 그치.
그러니까 해당 대학을 나오지 않으면 영주권 자체를 주질 않는 거예요.
응, 어, 어,
그리고 또 영주권 비자 승인 시에는 그 현지에서, 그러니까 호주에서 7년 이상 경력도 갖추고 있어야 된다.
어,
이런 것도, 그러니까 거의 10년 걸리는 거예요.
아, 무섭다. 아, 아, 그렇죠.
그리고 다이렉트 뭐 엔트리 비자의 경우에는 3년 경력이 필요한데 이 경력 심사 받을 때 꼭 3년이 아니라 4, 5년을 해야지 3년으로 인정을 해준다.
3년을 이제. 어휴.
그러니까 어려운 거예요, 이게.
아, 미국이 이렇게 쉬운데 영주권 받고 가는 어떤 이 안전한 코스가 있는데 어떻게 5월 비자로 자기 인생을 이렇게 위험하게 또 퍼뜨릴까 생각이 드네요.
음, 음, 음. 아, 그러니까 너무 위험해서 제가 이거 비교를 해봤잖아요.
아, 아, 그쵸, 그쵸.
우리 미국 간호사 그리고 호주 간호사 비교를 해봤습니다. 아, 왜 호주를 가는지. 그러니까 엔클렉스가 필요하지 않다라는 게 가장 큰 장점 같아요.
어.
이게 우리가 공부하기 싫어하잖아요.
아, 엔클렉스는 진짜 우리 한국의 간호대학이 공부를 너무 미흡하게 한 거잖아요.
음. 네.
그러면은 미국 간호사로 필요한 어떤 기술과 지식은 있어야 근무가 가능하거든요.
음, 음. 맞아요.
근데 엔클렉스 뭐든지 시험을 안 치고 가겠다.
네.
한국 간호대학의 어떤 졸업한 실력으로 내가 호주를 간다, 미국을 간다, 어디 간다 그러더라도 캐나다는 미국 간호사, 자기 나라의 국가고시를 없애고 미국 간호사 시험을 대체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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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어, 맞아요. 캐나다는.
그런 정도의 실력이 있어야만이 간호사로 근무를 해야 된다는 어떤 그런 일단은 세계적인 인식이 있는데 우리 이렇게 공부 안 하고 간다는 게 대해서 너무 위험한 거예요.
음. 음. 맞아요. 음. 네. 아, 너무 위험해요.
응, 응,
가서도 거기서 영주권을 또 신청하려면은 최소 뭐 5년, 6년, 그리고 뭐 7년 요구하는 것도 있어서 거의 못 받고 돌아가는 경우가 많다고 하더라고요.
응. 어, 그쵸, 그쵸. 응, 응,
그리고 비교를 하면 우리 미국 간호사는 영주권을 저희가 신청을 하고 받고 미국으로 출국을 안정적으로 갑니다.
예. 받고, 응, 응, 네, 네,
엔클렉스는 뭐 당연히 필요하고요. 우리 수속 시작하고 나서 1년 반에서 2년 반이거든요.
네, 네.
예, 그리고 트럼프 때 더 빨라질 수 있어요.
그렇죠. 1년이겠죠.
<laughs> 그리고 우리 고용계약서 있습니다.
어. 어디 간다는 곳 딱 정확한 어떤 취업 계약서가 있어요.
네. 네, 그리고 근무 지역, 근무병원 아주 명확하고요.
응, 응, 응.
시급, 오버타임, 복지, 보험 등도 다 명확하게 그 계약서에 명시되어 있어요.
그쵸.
그리고 현지 미국 대학을 호주에서는 요구를 하는데 우리는 안 다녀도 되고 우리 국내에서 franklin 하거나 한국 대학 인정돼요.
미국 대학 안 다녀도 되죠. 어, 한국 인정. 그렇죠, 그렇죠.
근데 호주는요, 워홀 비자로 갑니다. 이거 아주 불안정해요, 워홀 비자는.
어, 예.
그리고 호주에서 다시 영주권을 그것도 알아서 개인이 해야 돼요. 뭐 누가 에이전시가 해주고 이런 거 없고요.
아,
내가 알아서 발품 팔아서 내가 알아서 신청을 해야 되는 거고.
예. 그리고 영어 점수는 안 내나 봐요, 요즘은.
영어 점수 PT가 미국에서 요구하는 PT 점수보다 더 레벨이 높아요.
PT로. 응. 아, 그렇지.
높아서 예, 그것도 또 따로 준비해야 되고 어려워요.
그러면 미국보다 훨씬 어려운 거잖아요. 어, 어.
엔클렉스가 없다는 것 말고는 다 있어요.
음,
현지 경력 거기서 4, 5년 있고 7년 이상 있어야지 영주권 신청이 가능하고 근무 지역, 근무병원이 불명확해요.
음. 그러니까 영주권이 안 나오겠죠.
어디로 가는지 몰라요. 예.
어디서 일을 해야 되는지 모르니까.
예. 예, 시급 오버타임 이런 것도 다 불명확하고요.
굉장히 미국 간호사의 택도 모자라죠, 그죠?
계약 기간도요, 거의 노예 계약인 것 같아요.
그렇죠. 어.
이것도 뭐
이게 이렇게 애매모호한 계약으로 가면은 진짜 미국에서 호주에 살기 어려울 건데 불안할 건데.
네.
예.
이거 알 수가 없어요. 이거에 대해서 불명확하고 만약에 법적 문제가 발생되잖아요.
어, 어.
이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지원 체계가 없고요.
그쵸, 그쵸. 어, 어,
어디서 도와달라 얘기해야 되는지 그걸 모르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저희는 에이전시가 있기 때문에 어떤 문제가 발생이 되면 에이전시 이제 변호사가 나서서 저희를 도와주고 해결할 수가 있는데 네, 이런 뭐 제가 뭐 서류 문제라든지 뭐 영주권 소송 문제라든지 아니면 병원에서 뭔가 문제가 발생됐을 때는 혼자서 개인이 알아서 처리를 해야 된다라는 그런 단점이 있습니다.
어. 그쵸. 그렇죠, 바로. 예. 그리고 그러니까 비자 카드까지 다 도와주잖아요. 어, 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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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어, 어. 아, 그러니까 영주권 받기가 그렇게 어려운 건데 이렇게 쉽게 그냥 워홀로 간다는 것은 젊은 나이에 너무 위험한 것 같아요.
네. 음, 위험해요.
예, 예.
네.
자, 다음에,
그래서 다음에는 이제 이거 너무 이거는 어제 원장님이 카톡으로 받으신 거죠?
어, 어, 예, 예.
네. 아, 뉴욕 nursing home 근무 후에 링컨 시티병원 취업했어요.
어, 아, 그쵸.
라고 이렇게 연락을 주셨어요.
시티병원. 예, 예.
아, 제가 한번 읽어보면 1년 반 전에 뉴욕 nursing home 근무하다가 이제 이곳 링컨 시티병원으로 바로 취업했습니다.
예.
영어 못해서 버벅거렸는데 요양병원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영어 시켜주니까 6개월 되니까 영어가 된다.
진짜 다 6개월 돼서 영어 다 돼가고 인터뷰 다 돼요, 선생님들이.
원장님 말씀대로 다 되고 있어요, 지금.
어, 어, 어,
그리고 따님이 있나 봐요.
어.
네, 딸도 학교 잘 적응하고 한국 학교보다 선생님도 더 좋고 친구들도 더 좋다고 즐거워한다.
그쵸. 아, 그렇죠.
사교육비 안 들어서 너무 좋다 이렇게 얘기해 주셨고, 뭐 걱정이 되는 건 남편이 뭐 영어가 안 늘어서 <laughs> 놀고 있다고.
그렇죠. 그러니까. <laughs> 놀고 있어요. <laughs> 백수 남편. 아, 미국 가서 백수 남편.
어떻게?
우리 선생님들이 미국 가기 전에 내 남편은 뭐 시키면 되냐 물어보잖아요.
어, 네.
그런데 저는 이제 그 남편 때문에 못 가면 안 될 거예요.
음.
그래서 아, 영주권 있으니까 취업할 수 있다고 그랬는데 저보고 이제 원망을 하는 거예요.
아, 네, 그죠. 아, 맞아요, 맞아요. 아,
근데 아, 그거는 이제 그것 때문에 또 미국을 안 가면 안 되잖아요.
안 되죠, 안 되죠.
그렇죠. 그래서 내가 미국 갈 남편까지 취업이 되면은 좋겠지만은 일단 영주권 있으면 된다.
예, 가야죠, 무조건. 예, 예, 예. 영주권이면 어디든 갈 수 있습니다. 네.
근데 남편이 또 양심적으로 남편도 영어 좀 하고 가야 되잖아요.
아, 그렇죠, 그렇죠.
근데 안 하고 가니까 이렇게 있는 일이 있는 거예요.
네. 아, 해야 됩니다. 네, 해야 됩니다.
남편 바가지 긁어야 돼요.
예, 바가지.
아, 바가지 팍팍 긁어야 돼.
그래서 지금 걱정은 뭐 남편이 영어 못해서 일 못하는 남편이 좀 걱정되지만 그래도 자기 자신은 병원 수간호사 선생님도 너무 친절하고 연봉 협상도 너무 잘 되고 한국보다 삶의 질이 업그레이드 되어서 행복하다.
예. 어, 친절하고, 어, 어,
그리고 미국 오면 저희 강동 식구들을 집에 초대를 꼭 하고 싶다.
어, 저, 어,
이렇게 얘기해요. 너무 말씀 잘해주셨고 결정장애로 머뭇거리던 저를 이제 미국으로 이끌어주신 원장님 너무 감사하다고 덕분이라고.
예. 이 선생님이 6개월을 기다렸어.
예.
내가 빨리 계약서 쓰자. 계약서 쓰자.
음.
애 있는데 왜 안 가냐 이래갖고 팍팍 긁어갖고 보냈더니 이렇게 잘 살잖아요.
어. 네. 너무 잘 살고 계시는 것 같아요.
어. 그러니까 이제 그러니까 항상 우리가 처음에 갈 때는 불안하지만은 그러니까 항상 해피엔딩으로 끝나요.
음. 맞아요. 해피엔딩이에요.
그러니까 선생님은 얼마 안 남았네.
네. 아, 저 진짜 얼마 안 남았어요.
어, 어.
저 6개월 남았어요. 저 6개월도 안 남았어요. 더 빨리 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아유 지금 우리가 우리나라 계엄령 때문에 지금 잠시 홀드돼 있잖아.
<laughs> 음. 네, 맞아요.
아, 그럼 또 그까지 일이 겹치고 있어요, 그죠?
아, 도움이 안 돼요, 우리나라는.
그 일시적으로 <laughs> 도움 안 되니까 떠나야 돼.
<laughs> 도움이 안 돼.
우리 한국 간호사한테는 우리나라가 전혀 도움이 안 되고 있어.
빨리 가야 돼요, 저희. 네. 도움이 아무도 안 된다.
아, 그래서 자, 빨리 떠나는 그날까지 화이팅해요.
하나도 안 된다. 빨리 우리 미국 가야 돼요. 달러를 벌어야 돼요. 떠나는 그날까지 모두 네, 화이팅 합시다.
네, 감사해요.
감사합니다.